안녕하세요. 제가 2025년 이제 노인요양시설, 노인요양 공동생활 가정 평가 매뉴얼을 이제 읽어보면서 하나씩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평가 매뉴얼을 뭐 한 번에 여러분들이 다 그냥 막 이렇게 무리하게 준비하기보다는 평가 매뉴얼에 있는 내용 자체를 기관 업무에다가 다 반영하실 수 있게끔 그 내용들을 일종의 루틴을 잡아서 이제 그 루틴대로 여러분들이 평가 사항대로 기관을 운영하실 수 있게끔 제가 평가 매뉴얼을 지금 분석하고 있거든요. 분석하는 과정에서 <laughs> 제가 평가 매뉴얼을 보다가 이거 도대체 왜 이렇게 했을까? 그리고 그냥 웃음이 나는 평가 매뉴얼의 수준이 약간 보이는 평가 매뉴얼을 상상을 해서 만들었나 싶은 그런 내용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참고 대십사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2025년 장기요양기관 시설급여 평가 매뉴얼 중에 노인요양시설 평가 매뉴얼 있죠. 그 평가 매뉴얼에 80쪽, 여기 80쪽입니다. 80쪽을 보시면은 이게 언제 어떤 내용이냐면은 그 직원이, 노인요양시설의 직원이 낙상 예방을 위한 수급자 이동 방법을 숙지한다라는 내용이에요. 그래서 이제 침대에서 휠체어로, 휠체어에서 침대로, 바닥에서 휠체어로, 휠체어에서 바닥으로, 뭐 이제 이런 내용이고, 그 이제 그렇게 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숙지하는 그런 내용이고, 그러면서 이제 기관에서는 자체적으로 낙상 예방 훈련을 직원분들께 실시해서 수급자분께서 안전하게 이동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서비스를 제공하라. 그리고 이제 어르신에 대해서 낙상 예방을 잘 관리해라. 이제 그런 거거든요. 그러면서 낙상 예방 및 안전관리 가이드북이라고 해서 국립재활원에 이 내용을 여기다 매뉴얼에다 넣어놨어요. 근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. 노인요양시설 조금 크게 볼까요? 노인요양시설에서 어르신이 일어나시는데 기상을 하셔요. 7시에 기상하십니다. 7시에 기상하시는 어르신들이 과연 노인요양시설에서 몇 분이나 되실까요? 대부분들이 의식이 없으실 수도 있고 또는 중증이시다 보니까 기상시간에 대해서는 불규칙적인 게 보통 사실이죠. 그리고 어르신이 이렇게 우와 하면서 이렇게 <laughs> 일어나지 않으세요. 네, 대부분은 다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가셔서 깨워드리거나 또는 이제 상대적으로 신체가 조금 건강하신 분들은 6시 정도면 일어나지 않으실까요? 노인분들이 7시에 일어난다? 그리고 이렇게 우와 하면서 일어난다? 네, 참 이 그림이 보다 보니까 이 실버타운인지 뭔지 어딘지를 모르겠어요.
내용은 더 가관입니다. 침상에서 일어날 때 바로 일어나지 않고 몇 분간 앉아서 체조를 한 후 천천히 일어나신다. 그러면 과연 노인요양시설에서 일어나실 때 바로 일어나지 않고 몇 분간 앉아서 체조하실 분이 <laughs> 과연 몇 분이나 될까요? 이런 그림을 넣어놨다는 것 자체가 <laughs> 도대체 이 평가 매뉴얼이 뭘 말하는지를 모르겠어요. 자, 그리고 이 정도의 내용이면은 등급 받으시는 어르신이 아니신 거죠. 네, 거의 정상적으로 생활하실 수 있는 어르신인데다가 그런 어르신이라 하더라도 기상을 이렇게 표현했다는, 이 그림 넣었다는 자체가 이해가 안 되죠. 자, 두 번째 보니까 계단을 오르고 내리실 때 안전에 유의한다 라고 돼 있으면서 어르신이 이렇게 이제 계단을 내려가시는 상황이죠. 안전바를 붙잡고. 이 정도의 건강 있으신 분들 간혹 있으시죠. 네. 계단 양쪽에 손잡이를 설치해서 건강한 팔로 손잡이를 잡고 계단을 오르내린다. 계단에는 미끄럼 방지용 바닥을 설치하고 모서리를 표시한다. 이 모서리 잘못 표시하면 이제 여기 걸려서 넘어지셔가지고 그냥 다 다치시고 큰일 나죠. 그래서 계단을 오르고 내린다라는 그림보다 현실적인 건 뭐예요? 여러분들 기관에서? 네, 엘리베이터죠. 엘리베이터 타고 안전하게 오르락 내리락 하십니다. 직원을 불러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안전하게 내려가십니다. 그렇게 되겠죠? 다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돼 있고요. 왜냐하면은 어르신이 2층에 있는 시설이라고 하면은 2층에 침실이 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가 의무죠. 그런데 계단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걸어 내려가신다? 이게 노인요양시설 평가 매뉴얼에 들어갈 그림인가요? 세 번째는 더 가관입니다. 주로 사용하는 물건은 손이 쉽게 닿을 수 있는 곳에 둔다. 맞습니다. 그런데 의식도 많이 약하시는 데다가 치매라든지 건강 상태가 굉장히 안 좋으신 어르신께서 주로 사용하는 물건을 손이 쉽게 닿는 곳에 둘 수 있는 쓸 만한 물건, 물통 같은 것들이 있겠죠. 현실적으로 그림이 지금 어르신이 막대기, 작대기를 가지고 옷을 옷걸이에다 <laughs> 걸고 계세요. 네. 이거는 뭐 젊은 사람도 하기 힘든, 네, 그런 모습으로 작대기에 옷을 걸어가지고, 심지어는 어르신이 이런 옷걸이가 있습니다. 과연 노인요양시설에 옷걸이가 있는 시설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 생각이 드는 거죠. 그러면 뭐 우리가 그냥 10분 이해를 해가지고, 아, 이거 그냥 참고하라고 올려놓은 거 수준이다. 그냥 참고하면 되지. 뭘 굳이 일일이 이걸 그냥 이렇게 따지냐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어요. 그런데 정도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
노인요양시설 어르신이 자기 본인의 옷을 자기 본인 옷걸이에다가 짝대기 이용해가지고 거는 그런 분이 어디 계십니까? 지금 사실상. 이런 그림을 노인요양시설 평가 매뉴얼에 넣었다는 것 자체가 신뢰도가 떨어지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. 자, 내 마지막으로 그림을 보니까 운동화를 신으셨는데 바지가 교복 바지 같아요. 네, 거기다가 우리 학생이 신는 운동화를 신고 어르신이신지 아니면 우리 고등학생인지 발이 구분이 안 될 정도의 이런 내용인 거죠. 실제로 어르신들께서는 어르신들 신는 그런 그 편안한 신발이 있으시죠. 그래서 발목도 좀 낮고 그래서 어르신께서 넘어지지 않을 정도 안전한 그런 신발들 있잖아요. 그 다음 실내에서는 어떤 실내화를 신으신다든지 양말을 신고 생활하신다든지 그런 상황으로 돼 있죠. 네, 지금 보는 그림은 거의 우리 중고등학생 분께서 노인요양시설의 평가 매뉴얼 낙상 예방 부분에 이런 모델 <laughs> 그림으로 나온 이런 상황이다라는 겁니다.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냥 평가 매뉴얼 무작정 뭐 이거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2025년 평가 매뉴얼 내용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이제 한 절반 정도 조금 못 미쳐서 본 것 같아요. 근데 상당히 의미 있는 내용의 평가 매뉴얼 기준들도 새로 신설된 것들도 많이 있다라는 부분인데 중간 정도 넘어가면서 야, 이건 좀 너무했다 싶어가지고 제가 유튜브에까지 이 영상을 올리게 된 겁니다. 평가 매뉴얼이라고 하면 지금 수천 개의 노인 요양시설과 노인요양 공동생활 가정이 이 평가 매뉴얼을 보고서 평가를 준비하는 상황인데 이런 그림 올려놓으면 신뢰도가 많이 떨어지겠잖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그림은 좀 사전에 잘 좀 검토하셔서 평가 매뉴얼의 수준을 좀 높일 수 있는 방향으로 하십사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런 얘기를 잠깐 나눠보게 됐습니다. 참고 되셨으면 좋겠고요. 이제 평가 매뉴얼 제가 곧 점검, 이제 평가 매뉴얼을 다 확인해서 기관 운영에 반영해야 할 사안들을 다 정리를 해가지고 노션에다가 이제 매월 일자별 업무, 그 다음에 월별 업무, 연간 업무에다가 일정들을 다 담아서 여러분들이 그 일정에 맞게 평가를 준비하고 그냥 기관 운영 자체가 평가 준비가 될 수 있도록 그 부분을 이제 안내해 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에서는 그 부분으로 여러분들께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